안녕하세요, 토니입니다. 오늘은 푸나펑 월드컵.
토토입니다.
토토가 좋아하는 월드컵입니다. 시작할게요.
프라퐁 원들컵.
8강, 8강밖에 없네요. 이거는 좀 빨리 끝날 것 같다. 사르벤트 대 탱크맨.
탱크맨.
저는요, 탱크맨을 좀 좋아합니다. 루브 대 라사지. 저는요, 루브 선택하도록 할게요. 스카이, 헥스. 헥스보단 스카이죠. 하츠네 미쿠 대 아고티.
하츠네 미쿠 대 아고티?
저는요, 아고티 갈게요.
아고티.
루브 대 탱크맨. 탱크맨. 가셀로는 안 나왔네. 스카이 가도록 할게요. 결승 탱크맨 갈게요.
왜 이렇게 빠르죠?
오, 벌써 우승 나왔어. 바이.